플레이봇의 기능편입니다. 플레이봇을 활용하는데 기능들을 몰라 좀 불편했던 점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이제 나오는 겁니다. 기능편 1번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복불이라고 하죠. 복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사해서 붙여넣기는 여러분들이 이런 거죠. 내가 무브를 10번 해서 이 로봇을 10번짜리까지 가게 만들겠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이걸 쓰니까 뭐 불편함을 별로 못 느낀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1000번 10,000번이면은 또 사람이 쉽지 않죠. 자, 그래서 여기에 드래그 하면 이렇게 블럭 설정이 됩니다. 이걸 블럭 설정이라고 합니다. 드래그 하는 거. 그런데 드래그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안 되는 경우는 뭐냐면요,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블럭 설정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하지 마시고 꼭 크롬에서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블럭 설정해서 지울 수도 있고요. 자, 요거 한 줄만 복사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이렇게 하면 옆으로 복사가 됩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요, 요렇게 요만큼만 복사, 이렇게 블럭 설정하면 요만큼만 블럭 설정해서 컨트롤 C 누르고 컨트롤 V를 누르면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꼭 밑으로 내려와야 돼요. 여기서 밑으로 더 이상 내려올 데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엔터를 치면 내려올 수 있어요. 그런데 자동적으로 되게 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느냐? 이거 지우고 밑으로 블럭 설정을 해보세요. 그럼 이 줄 한 줄이 쭉 되죠. 이렇게 해놓고 컨트롤 C, 컨트롤 V. 자동으로 줄이 생깁니다. 이게 컨트롤 C, 컨트롤 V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하려고 하니까 안 된다라고 나온 거잖아요. 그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근데 여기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키보드로 해서는 됩니다. 키보드 여기서 복사 컨트롤 C, 잘라내기 컨트롤 X, 붙여넣기 컨트롤 V, 그 다음에 취소 컨트롤 Z, 그 다음에 다시 실행 컨트롤 Y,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팁으로 배경을 감출 수도 있어요. 그리고 팁으로 배경을 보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복불입니다. 복불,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엔터를 쳐도 됩니다. 중간에 빈 공백이 있어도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실행을 시키면 빈 공백 있는 칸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해서 8번까지 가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복사, 붙여넣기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블럭 설정 후 컨트롤 C, 원하는 위치에다가 커서 클릭하시고 컨트롤 V, 이렇게 하면은 오류가 나겠지요. 왜? 더 이상 갈 데가 없는데 가라고 하니까요. 그래서 7개에다가 10개, 9개만 주면은 오류가 나지 않겠죠. 이렇게 이런 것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